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다시 오실 왕 주 예수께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네. 우리 진실하게 나 주님만을 섬기리, 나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주님 앞에 내 생명 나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주님 앞에 내 생명. 우리 이 시간 더 큰 목소리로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다시 오실 왕, 다시 오실 왕 주 예수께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 최상의 진실함으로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을 드리시고 목요 새벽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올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524장을 찬양합니다. 524장입니다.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 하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순종하세. 구주를 믿기 지체 말고 속속히 나가세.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다 와서 주의 말씀 듣세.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진리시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이 하루도 다시 한번 시작합니다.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시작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를 여기까지 세워주시고 오늘도 아버지 믿고 이 하루를 우리에게 주셨음을 너무나도 감사하며 누구도 살아보지 않은 깨끗한 한 날을 나에게 주셨기 때문에 이 하루를 멋진 백지장에 주님이 기뻐하시는 멋진 글을, 멋진 그림을 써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만을 간절히 바라옵고 나오며 사람을 만날 때 명품 언어가 나오게 도와주시고 좋은 인품이 신앙의 품격이 나오게 도와주시옵기만을 간절히 바라옵고 나옵나이다. 오늘 어떤 환경이든지 내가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양보할 수 있는 마음도 허락하여 주시고 이해할 수 있는 마음도 허락하여 주시옵기만을 간절히 바라옵고 나오며 다툼이나 싸움이나 오해가 없게 도와주시옵기만을 간절히 바라옵고 나옵나이다. 코로나로 지쳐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만이 우선입니다. 하나님 말씀만이 우리를 살릴 줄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를 이겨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하루도 아버지 하나님이 어깨 딱 펴고서 정정당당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코로나의 모든 환경을 이기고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만을 간절히 바라옵고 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봅니다. 히브리서 1장 8절 9절 말씀 우리 같이 보시겠어요? 히브리서 1장 8절 9절입니다. <clears throat> 자, 우리 화면에 나와 있네요. 우리 8절 말씀과 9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관하여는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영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이니이다. 주께서 의를 사랑하시고 불법을 미워하셨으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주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주께 부어 주를 동료들보다 뛰어나게 하셨도다 하였고. 아멘. 오늘 히브리서 1장 8절 9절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이 계신 곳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계시는데 어떤 모습으로 계시느냐? 예수님은 보좌에 영원히 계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8절 말씀에 하나님이여, 아들에 관하여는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영하다. 주님이 계신 보좌는 영영하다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죠. 물론 뭐 이런 언어들이 쓰여져 있지만은 이런 언어들이 우리 가지고 있는 인간의 언어의 한계점이 있어요.
뭐 어떤 사람들은 저 천국 보고 왔다고 해서 간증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걸 부정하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한계가 있습니다. 왜? 아무리 아무리 무엇을 보아도 인간이 가지고 있는 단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인간의 그 아름다운 길을 최고로 표현하면 황금길, 이렇게 이제 표현, 황금길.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천국 가면 다 황금길 깔려 있는 줄 알잖아요. 그건 몰라요. 황금보다도 우리가 보지 못한 보석이 있을 수가 있고 이 땅에서 보지 못한 색깔로도 들 수가 있다는 겁니다. 표현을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이 땅에 인간이 가지고 있는 언어가 한계가 그 정도니까 그 정도 표현을 하는 거예요. 오늘 여기 말씀에 나타난 예수님의 보좌가 영영하다, 이런 거 다 설명이 안 됩니다. 이 땅의 언어로 설명이 안 돼요. 여러분들이 설명을 해도 또 이해가 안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 이렇게 한번 설명해 봅시다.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어느 나라를 이렇게 방문을 하면은 뭐 왕궁 같은 데를 이렇게 방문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요, 야, 500년 전, 1000년 전 저렇게 왕들이 저런 집에서 살았구나. 아마 감탄할 겁니다. 감탄. 정원도 있고 의자도 황금, 말 그대로 모든 것이 여러분 황금색이고 비단 황금 있고 뭐 이런 걸 여러분들이 경험했을 것이에요. 아마 여러분들이 혹시 뭐 저도 청와대를 한번 가봤지만은 안에까지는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 그러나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청와대 안이 어떻게 되었을까? 아마 우리 일반 서민들이 살던 어떤 그런 환경은 아닙니다. 훨씬 날 거예요. 훨씬 날 거예요. 뭐 지금은 옛날에 대통령들 별장이 이제 공개가 되어서 저 청남대에 가면은 옛날에 대통령들 쓰던 별장 이렇게 직접 볼 수가 있는데, 야, 가보면은요, 그때 당시에 이렇게 호화스럽게 살았구나라고 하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의 보좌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자는 겁니다. 예수님의 보좌. 예수님의 보좌는 여러분 이 땅의 언어로 설명할 수 있어요? 없어요. 이 땅의 색깔로 표현할 수 없어요. 이 땅의 금은 무엇으로 설명할 수 있어요? 없어요. 예수님이 앉아 계신 그 보좌는요, 말 그대로 천국 가서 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천국 가서. 그러니까 천국 가서 보기 때문에 이 땅에 봤던 색깔이고 이 땅에 봤던 어떤 뭐 황금이나 보석이라고 하면은요, 안 놀래요. 근데 왜 놀랄까요? 이 땅에 보지 못했던 색깔, 이 땅에 만지지 못했던 보석, 보지 못했던 보석, 뭐 이런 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안 놀랄 수가 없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계신 그 보좌가 바로 이제 그런 표현을 말아가는 거예요. 그런 표현을. 그런데 여러분 잘 보세요. 누가 거기를 갈까요? 예수님의 보좌 안에 계신, 예수님의 보좌에 계신 그곳에 누가 입성할까요? 우리가 내가 입성한다는 거. 내가. 이게 기적 아닙니까? 주의 영원한 보좌 속에, 영원한 보좌와 함께 여러분 누가 들어갈 수가 있느냐? 우리 함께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그 보좌 속에 들어갈 수가, 보좌와 함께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야, 그래서요, 이런 히브리서 기자의 말씀을 한 절 한 절 묵상을 해보니까 이 우리의 신분이라는 것이 이게 보통 나약한 신분이 아니라 이 신분은 여러분 말 그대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신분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이요, 세상 사람들이 보는 예수쟁이가 되지 마시고 성경이 원하시는 예수쟁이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말씀 앞에 우리는요, 뭐가 없다고 뭐가 안 된다고 기죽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기죽을 필요가 없어요. 어떻게 예수님의 그러한 보좌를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아니, 어떻게 그 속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들어갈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보좌라고 하는 이 의미의 단어가 어디서 나오게, 물론 그 전에 나왔어요. 다윗이 여러분 이렇게 말하잖아요. 다윗이 자기 왕궁을 졌습니다. 백향목으로 향내나는 왕궁을 아주 멋지게 짓고 다윗이 거기서 충격을 먹었어요. 얼마나 하나님 앞에 죄송하던지. 자기는 이렇게 백향목집에서 우거하고 거하는데 하나님의 궤는 저 천막 속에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윗이 약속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 성전을 지어서 하나님의 궤를 모시겠습니다. 아, 그랬더니 하나님이 얼마나 좋아하셨던지 기뻐하셨던지. 그것이 바로 뭐냐면요, 사무엘하 7장 16절 말씀이에요. 거기 보좌라는 이야기가 나와요. 한번 읽어봅시다. 사무엘하 7장 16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이렇게 자, 읽어보세요. 시작. 네 집과 네 나라가 내 앞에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왕위가 영원히 영원히 견고하리라. 끝까지 간다는 거예요. 끝까지 간다. 끝까지 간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잘 보세요. 저 말씀이 다윗 시대에 이루어졌어요? 아니에요. 다윗은 저걸 못 봤어요. 그런데 언제 이루어지느냐? 다윗이 죽고 여러분 다윗의 후손 때에 저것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영원한 보좌가 나타나게 된 거예요. 그것이 누구예요? 다윗의 계보를 통하여서 누가 나오죠? 예수님이 오시게 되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을 통하여서 저 말씀이 성취가 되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다윗이 어떤 걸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기쁨을 드리고 하나님이 원하는 성전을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이 감동되니까 하나님이 뭐를 내린 거예요? 약속한 거예요. 그렇게 약속한 거예요. 네의 가문이 너의 나라가 영원하리라. 영원한 보좌 함께하리라. 이런 약속을 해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시대에 다윗의 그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말씀이 예수님 시대에 그래서 성취가 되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귀한 성도님, 오늘 잘 보세요. 오늘 다윗은 하나님을 기쁘게 하면서 그렇게 심었을 때 하나님은 약속해 주었고 그 약속이 그의 후손 때에 반드시 열매 맺게 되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가만히 앉아서 뭔가를 이루는 것이 아니에요. 신앙은 여러분 무엇이냐? 신앙은 유동적이에요. 뭔가를 농부처럼 심을 때, 그래서 성경은 농부에 대한 비유가 많잖아요. 농사의 원리에 대한 것이 많잖아요. 농사들이 여러분 가만히 앉아서 열매를 기다리는 농부가 어디 있어요? 열매가 없어요. 뭐 해야 됩니까? 심고 가꾼 자만이 열매를 걷고 열매를 딸 수가 있다는 것이 성경의 법칙이지만은 이것이 농부의 원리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여러분 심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심은 걸 통하여 약속합니다. 나중에 후손들에게 성취가 됩니다. 자기 대에는 이루지 못했지만은 여러분 후손 대에 진짜 견고하고 영원한 보좌가 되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그분이 이 땅에 사시다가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지금 영원한 보좌에 앉아 계시는 거예요. 영원한 보좌에 앉아 계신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후손들, 자식들 그냥 되는 것이 아니에요. 물론 자기들 실력으로 돼야 되는 것도 맞지만은 또 하나 실력이 있는데 여러분 이런 겁니다. 자식 실력은 조금 부족해도 부모 실력으로 자식들이 잘 될 수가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부모의 실력으로, 다윗의 실력으로 후손들이 영원한 보좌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실력이, 그러한 것이 열렸어요. 그래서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바로 부모의 실력으로, 내 실력으로 나중에 후손들, 자식들, 손주들이 잘 되는 그러한 역사가 있다가는 것이 오늘 간접적인 증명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뭐 제 조건이나 제 환경을 봐서는 저 목사도 될 수 없고 제가 이런 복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러나 저는 여기서 떳떳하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주의 종이 되고 이런 엄청난 은혜와 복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은 우리 어머니가 심었어요. 우리 어머니가 그 시골교회에서 여러분 우리 어머니가 자식들의 이름을 놓고 성물에다가 이름을 심었어요. 이 성물을 하나님 드립니다. 첫째 아들을 위해서 드립니다. 둘째 아들을 드립니다. 셋째 아들을 드립니다. 여러분 교회에 우리 어머니가 돈이 없어요. 돈이 없으면 어떡합니까? 계라는 것이 있어요. 계. 십자가 하기 위해서 우리 어머니가 왕주 1번이 돼서 10명이나 12명을 모집해서 여러분 쌀개를 하는 거예요. 쌀개. 그러니까 1번 타가지고 먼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10년, 12년 동안 갚는 거예요. 가을에 쌀이 나오니까 쌀 몇 가마짜리다. 그러면 100가마짜리다. 그러면 1년에 10가마씩 갚아나가는 거예요. 그게 계라가는 것이 있었잖아요. 우리 어머니가 그렇게 빚을 많이 졌어요. 물론 자식들 가리키냐고 빚도 많이 졌지만 실은 교회 건축하는 과정에서 빚을 짓고 교회 기물을 통해서 빚을 짓고, 근데 다 우리 아들을 위해서 심었다고 해요. 첫째 아들, 둘째 아들, 셋째 아들, 넷째, 다섯째 다 우리 어머니가 심었어요. 오늘날 제가 이렇게 될 수, 우리 형들이 이렇게 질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어머니 실력입니다. 어머니가 심었기 때문에 자식 때에 열매를 맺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영원한 보좌, 다윗의 후손들에게 영원한 보좌로 이 약속을 해주었어요. 예수님께서 성취해 주셨어요. 예수님은 지금 영원한 보좌에 앉아 계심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 하루는 그래서 한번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식들의 실력으로도 잘 될 수 있지만은 어머니 아버지의 실력으로도 자식들 더 잘 되게 할 수 있다. 이 단어를 한번 묵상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걸어다니다가 무엇을 보다가 자식의 이름으로 여러분 하나님 성전 안에 꼭 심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녀의 이름으로 심으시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살면서 여러분들의 자녀의 이름으로 심지 않은 분들은요, 한번 그렇게 해보라는 겁니다. 자녀의 이름으로 심어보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 어떤 부모님들은요, 우리가 이 새벽에 지금 예배를 드릴 수 없지만은 드릴 때마다 자녀들의 이름을 위해서, 손주들의 이름을 위해서 여러분 1000번, 여러분 작게는 그런 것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런 것부터. 성물이 있으면 내 자식, 내 손주들 이름을 위해서 심어놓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반드시 어떻게 되냐, 성취된다는 겁니다. 내 대에서 성취가 되지 않으면 내 자손 뒤에서, 후손 뒤에서 성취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이 하루도 살아가는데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주여 삼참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